안녕하세요, 우리 사랑 시청자입니다. 어제 에바타워가 공개됐죠? 그래가지고 오늘 해볼 겁니다. 짜라란. 아까 연습해가지고 마지막에 진짜 어려웠어요. 아시죠? 아니, 다들은 이거 못하실 줄 알았는데 다 하더라고요. 아니요. 아니요. 확실히 가면 안 됐죠? 진짜로 이게 나타난다면 진짜 소름 돋겠다. 오호, 아무튼 점프, 점프, 점프. 얼굴을 밟아야지 피가 별로 안 나요. 오, 오. 매번 근데 확실히 잘 만들었다, 나보다. 와, 왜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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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! 저번에 근무타에서 두카토티 거기로 함정길 갔다가 저게 떨어져서 다시 와가지고 진짜 고생한 거. 잠깐만요. 오늘 안에 이렇게 깨는가? 누구인가? <laughs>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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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저기 왜 피가 닿지? 큰일이야. 이것도 사라져야 돼. 1부 끝이라고요? 아니, 저번에도 1부라며! 잠깐만, 이거 누울 수가 없는데요? 어떤 생각으로 이걸 만들었을까? 한 번 더 깨야지. 어! 어? 안 돼! 잠깐만요. 됐네요. 그럼 오늘 3번 깨기. 3번 깨는 거 또 어려울 것 같은데? 아, 근데 에이미 바이러스는 어디 갔지? 에이미.
나중에는 그 월흡하는 4가지 방법 말해줄게요. 아주 짧은 영상이에요. 근데 설명 읽고 갈게요. 처음부터. 알 수 없는 이유로 세상에 에이미 바이러스가 퍼졌어. 줄여서 에바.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에바에 걸려서 세상은 망했어. 에이미 바이러스 에바에 걸리면 얼굴이 에이미가 되고 폭력적으로 변해. 끔찍하지. 꼭 정상까지 가서 살아남아. 훌륭해. 넌 확실히 가면 안 됐어. 여기야 여기. 큰일이야. 이곳 사람들도 감염됐어. 나 같이 다른 대피소를 찾아보자. 1부 끝. 거기를 왜 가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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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, 이거. 잠깐만요. 카메라 앞에 뭐가 있네요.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무릎, 발! 오, 거의, 오케이. 다시 깼다. 디스코만 보죠? 이거 하면 내 편집할 흔적이 다 보이는데? 아, 그러면 아무튼 지금까지 우리 사회 시청자였고요. 빠이빠이. 녹화 잠깐만. 잠깐만요. 녹화 중. 지금까지 우리 사회 시청자였고요. 빠이빠이. 구독, 좋아요 꾹꾹. 녹화 중단.